여러분, 오늘은 조금 조심스러운 이야기를 드리려 합니다. 제가 의사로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며 깨달은 한 가지 진실이 있습니다. 분명히 건강을 위해 하시는 좋은 습관인데 어떤 시간대에는 오히려 뇌를 손상시키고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건강을 위해 매일 걷는다 이렇게 자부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혹시 그 걷는 시간이 뇌를 해치는 시간일 수도 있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그 부분입니다. 몇 년 전 제게 찾아오신 한 분이 계셨습니다. 매일 새벽 5시면 어김없이 일어나 1시간씩 걷기 운동을 하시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기억력이 점점 나빠지고 있다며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건강을 위한 걷기가 오히려 뇌혈관에 무리를 주고 있었던 것이죠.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알아볼 내용은 단순히 걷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언제 어떻게 걸어야 우리의 뇌가 더욱 건강해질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작은 변화 하나로 여러분의 뇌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도 함께 전해드리려 합니다. 걷기는 분명 좋은 운동입니다. 하지만 새벽, 한낮, 늦은 밤에 하는 걷기는 뇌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일찍 일어나 새벽 공기를 마시며 걷는 것을 건강한 습관이라 여기십니다. 또 어떤 분들은 뜨거운 한낮에도 꿋꿋이 운동을 지속하시고 밤늦게까지 걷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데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살펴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새벽 시간대에는 우리 몸의 혈압이 급격하게 변화합니다. 잠에서 깨어나는 과정에서 교감신경이 갑작스럽게 활성화되면서 혈압이 평상시보다 20에서 30 정도 올라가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혈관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집니다. 한낮에 뜨거운 시간대는 또 다른 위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체온이 상승하면서 우리 몸은 열을 식히기 위해 피부 쪽으로 혈액을 집중시킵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게 되죠. 뇌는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산소를 필요로 하는 기관인데 혈류량이 부족해지면 뇌세포들이 제대로 기능할 수 없게 됩니다. 늦은 밤 걷기는 어떨까요? 밤에는 시야가 제한되어 낙상 위험이 높아질 뿐만 아니라 운동으로 인한 각성 상태가 숙면을 방해합니다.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면 뇌에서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제대로 청소하지 못하게 되어 치매 위험이 증가하게 됩니다. 여기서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영호 씨는 72세에 은퇴한 교사셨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규칙적인 생활을 하시던 분으로 은퇴 후에도 매일 새벽 5시 30분이면 어김없이 일어나 1시간 동안 동네 뒷산을 오르내리시곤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모두 그분의 성실함을 부러워했고 김영호 씨 본인도 자신의 건강관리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런데 어느 가을날 아침 평소와 같이 산을 오르시던 중 갑자기 다리에 힘이 빠지면서 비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피곤해서 그런 것이라 생각하셨지만 집에 돌아와서도 손발이 저리고 말이 어눌해지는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놀란 가족들이 급히 병원으로 모시고 갔고 검사 결과 경미한 뇌혈관 장애가 발견되었습니다.
의료진은 김영호 씨의 새벽 운동 습관에 주목했습니다. 잠에서 깬 직후의 급격한 혈압 상승과 찬 새벽 공기로 인한 혈관 수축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뇌혈관에 무리를 준 것으로 판단되었죠. 다행히 큰 후유증은 없었지만 만약 더 심각한 상황이었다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었습니다. 김영호 씨는 이후 운동 시간을 오전 9시 이후로 바꾸고 운동 전에는 충분한 준비 운동과 수분 섭취를 하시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혈압을 정기적으로 체크하며 몸의 상태를 파악하는 습관도 기르셨어요. 3개월 후 재검사에서는 뇌혈관 상태가 많이 호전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지금은 건강하게 운동을 지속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걷기 운동을 할 때는 시간대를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른 아침이나 늦은 밤은 뇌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가장 안전한 시간대는 해가 완전히 뜬 후 몸이 충분히 깨어난 오전 9시 이후부터입니다. 이 시간대에는 혈압이 안정되고 체온도 적절한 수준을 유지하기 때문에 뇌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운동의 효과를 제대로 얻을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새벽이나 늦은 밤에 걷기를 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부터라도 시간을 조금 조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변화일 수 있지만 여러분의 뇌 건강에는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기억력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뇌세포가 죽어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연 우리의 뇌세포는 왜 약해지는 걸까요? 그리고 어떤 습관들이 뇌를 위험에 빠뜨리는 걸까요? 뇌는 우리 몸무게의 2% 정도밖에 되지 않지만 전체 혈액의 20%를 사용하는 대식가입니다. 심장이 1분 동안 뿜어내는 혈액 중 5분의 1이 뇌로 향한다는 뜻이죠. 이는 뇌가 그만큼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필요로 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혈류가 잠시라도 줄어들면 뇌세포들은 즉시 위험에 빠지게 됩니다. 문제는 잘못된 시간대의 운동이 이러한 뇌혈류를 방해한다는 점입니다. 새벽에는 혈압의 급격한 변화로 인해 뇌혈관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혈관벽의 손상이 축적됩니다. 한낮의 뜨거운 시간대에는 체온 조절을 위해 혈액이 피부로 몰리면서 뇌로 가는 혈류량이 감소하죠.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수면입니다. 우리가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뇌에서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뇌척수액이 뇌 전체를 씻어내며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들을 청소해주는 것이죠. 이 과정은 마치 자동차 엔진을 밤새 청소하고 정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늦은 밤 운동으로 인해 수면이 방해받으면 이러한 청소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특히 치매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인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독성 단백질은 깊은 잠을 잘 때만 효과적으로 제거됩니다. 수면이 부족하거나 얕은 잠만 자게 되면 이러한 독성 물질들이 뇌에 계속 쌓이게 되어 결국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기억력 저하를 일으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을 겪으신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정순 씨는 68세의 주부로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오신 분이었습니다. 자녀들이 모두 독립한 후에는 자신의 건강에 더 신경 쓰기 시작했는데 특히 친구들과 함께 밤 운동을 즐기셨어요. 저녁 9시가 되면 동네 친구들과 만나 1시간 정도 빠르게 걷기를 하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들과의 만남도 즐겁고 운동도 되어 일석이조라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면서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밤에 잠이 잘 오지 않고 자주 뒤척이며 새벽에 일찍 깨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낮에는 피곤함이 계속되었고 무엇보다 기억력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여기셨지만 점점 심해져서 며칠 전에 한 약속을 깜빡하거나 손자의 이름을 헷갈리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걱정이 된 가족들의 권유로 병원을 찾게 되었고 여러 검사를 받은 결과 뇌 기능에는 큰 문제가 없었지만 수면의 질이 매우 떨어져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박정순 씨의 밤 운동 습관에 주목했습니다. 저녁 늦은 시간에 운동이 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잠들기 어렵게 만들고 설사 잠이 들더라도 깊은 잠을 자지 못하게 한다는 설명을 들었어요. 또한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못하면 뇌의 청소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기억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박정순 씨는 즉시 운동 시간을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밤 운동 대신 오후 4시경에 친구들과 만나 걷기를 하고 저녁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독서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새로운 루틴을 만들었어요. 또한 잠들기 2시간 전부터는 격렬한 활동을 피하고 따뜻한 차를 마시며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나타났습니다. 2주 정도 지나자 밤에 잠들기가 훨씬 수월해졌고 깊은 잠을 자는 시간도 늘어났어요. 한 달 후에는 낮 시간의 피로감이 현저히 줄어들었고 기억력도 점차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 재검사에서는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박정순 씨는 다시 예전의 활기찬 모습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뇌 건강은 단순히 운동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언제 운동하느냐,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수면과 생체 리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가 더욱 중요합니다. 뇌는 혈류가 원활할 때 제대로 기능하고 깊은 잠을 통해 스스로를 회복시킵니다. 따라서 뇌세포를 보호하고 싶다면 단순히 운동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강도로 운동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늦은 시간 운동으로 인해 수면에 방해를 받고 있지는 않으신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걷는 시간뿐만 아니라 걷는 방식 자체가 뇌 건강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많은 분들이 좋은 의도로 시작한 걷기 습관이 오히려 뇌에 해를 끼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특히 주의해야 할 5가지 위험한 걷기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약 복용 직후의 걷기입니다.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하신 후 바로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약물이 혈액에 흡수되면서 혈압이나 혈당에 급격한 변화가 생기는데 이때 운동까지 더해지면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식사 직후의 걷기입니다. 식사 후에는 소화를 위해 혈액이 위장으로 집중됩니다. 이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부족해질 수 있고 소화불량은 물론 어지럼증이나 메스꺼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극단적인 날씨에서의 걷기입니다. 너무 추운 날이나 너무 더운 날 또는 비나 눈이 오는 날에도 무리해서 걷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날씨에는 우리 몸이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혈관을 수축시키거나 확장시키는데 이 과정에서 뇌혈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외진길에서의 혼자 걷기입니다. 안전상의 문제도 있지만 만약 운동 중에 어지럼증이나 가슴 답답함 같은 증상이 나타났을 때 도움을 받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혼자 걸을 때는 자신의 몸 상태를 객관적으로 파악하기 어려워 무리를 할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다섯 번째는 물 없이 걷기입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져서 뇌로 가는 혈류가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작은 탈수만으로도 뇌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이러한 위험한 습관을 가지고 계셨던 분의 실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상우 씨는 75세의 전직 기사로 평생 규칙적이고 성실한 생활을 해오신 분이었습니다. 은퇴 후에도 매일 아침 7시에 혈압약을 복용하고 곧바로 30분간 동네를 한 바퀴 도는 것이 일상이었어요. 약을 먹고 바로 움직이는 것이 약효를 높이는 방법이라고 잘못 생각하고 계셨거든요. 어느 봄날 아침 평소와 같이 혈압약을 복용하고 집을 나서신 이상우 씨는 10분 정도 걷다가 갑자기 심한 어지럼증을 느꼈습니다. 주변이 빙빙 돌고 다리에 힘이 빠지면서 길가 벤치에 주저앉게 되었어요. 다행히 지나가던 이웃이 발견해 119에 신고했고 응급실로 이송되었습니다. 검사 결과 이상우 씨의 혈압이 평상시보다 많이 낮아져 있었습니다. 혈압약이 효과를 나타내기 시작하는 시점에 운동까지 더해져서 혈압이 과도하게 떨어진 것이었죠. 의료진은 이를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뇌로 가는 혈류량이 갑자기 줄어들어 어지럼증과 의식 잃음이 나타날 수 있는 상태였어요. 의사는 이상우 씨에게 약물 복용 후 최소 1시간은 기다린 후에 운동을 시작하라고 권했습니다. 혈압약이 체내에 충분히 흡수되고 안정화된 후에 운동을 해야 안전하다는 설명도 함께 들었어요. 또한 운동 전에는 반드시 혈압을 체크하고 평상시보다 너무 높거나 낮으면 운동을 피하라는 조언도 받았습니다. 이상우 씨는 이후 생활 패턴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혈압을 재고 혈압약을 복용한 후에는 가벼운 아침 식사를 하며 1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운동을 시작했어요. 또한 물병을 항상 챙겨서 15분마다 조금씩 물을 마시는 습관도 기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혼자 걷는 대신 아파트 단지 내에서 다른 주민들과 함께 걷기 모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안전을 확인하며 적절한 속도로 걷다 보니 운동의 효과도 더 좋아졌어요. 날씨가 좋지 않은 날에는 무리하지 않고 실내에서 가벼운 체조나 스트레칭으로 대신하는 지혜도 터득하셨습니다. 3개월 후 이상우 씨를 다시 만났을 때 얼굴색이 훨씬 좋아졌고 혈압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운동에 대한 두려움 없이 건강하게 걷기를 지속할 수 있게 되어 매우 만족해 하셨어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안전을 가져다 준 사례였습니다. 이처럼 걷기 운동을 할 때는 시간뿐만 아니라 상황도 신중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내 몸의 상태, 복용하는 약물, 주변 환경, 날씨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가장 안전한 조건에서 운동하는 것이 중요해요. 혹시 여러분도 이상우 씨처럼 약을 먹고 바로 운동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아니면 혼자서 외진 곳을 걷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작은 변화만으로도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인 걷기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내 몸과 주변 상황을 먼저 살펴보는 습관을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언제 어떻게 걸어야 뇌가 회복하고 건강해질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피해야 할 시간대와 습관들에 대해 말씀드렸다면 이번에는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올바른 걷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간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뇌 건강에 가장 좋은 걷기 시간은 오전 9시부터 11시 그리고 오후 4시부터 6시입니다. 이 시간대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이 가장 안정적이고 혈압과 체온이 적절한 수준을 유지하는 시간이에요. 또한 햇빛을 충분히 받을 수 있어 비타민 D 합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걷는 속도도 중요합니다. 너무 빠르거나 너무 느리면 뇌에 좋지 않아요. 가장 이상적인 속도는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입니다. 1분에 100에서 120걸음 정도가 적당하며 이는 시속 4에서 5km 정도에 해당합니다. 이 정도 속도로 걸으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하면서도 심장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걷는 장소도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공원이나 강변처럼 공기가 좋고 안전한 곳이 가장 좋아요. 나무가 많은 곳에서 걸으면 음이온 효과로 스트레스도 줄어들고 자연의 소리가 뇌파를 안정시켜줍니다. 또한 평평하고 걸음을 내딛기 편한 길을 선택하는 것이 낙상 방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수분 섭취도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걷기 30분 전에 물 한 컵 정도를 마시고 운동 중에는 15분에서 20분마다 한두 모금씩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은 갈증을 잘 못 느끼시므로 의식적으로 물을 드시는 습관을 기르시는 것이 중요해요. 이러한 올바른 걷기 방법을 실천하신 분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최미자 씨는 70세에 은퇴한 공무원으로 몇 년 전부터 불면증과 기억력 저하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여러 병원을 다녀봐도 특별한 질병이 발견되지 않아 더욱 답답해 하셨어요. 어느 날 동네 보건소에서 열린 건강 강좌에 참석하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올바른 운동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셨습니다.
특히 뇌 건강을 위한 걷기 방법에 대한 내용이 인상 깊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집에 돌아와서 곧바로 자신의 운동 습관을 점검해 보셨습니다. 그동안 최미자 씨는 새벽 6시에 혼자 집 근처를 빠르게 걷는 것이 일상이었는데 이것이 문제였다는 것을 깨달으셨어요. 즉시 운동 시간을 오후 5시로 바꾸고 같은 아파트에 사는 친구 두 분과 함께 근처 공원에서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적응이 쉽지 않았습니다. 오후에 운동을 하다 보니 저녁 시간이 늦어지고 친구들과 보조를 맞추다 보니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천천히 걸어야 했거든요. 하지만 2주 정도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느낀 변화는 수면이었습니다. 오후 운동 후 저녁을 먹고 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왔고 밤 10시경에는 깊은 잠에 빠져들 수 있었어요. 새벽에 뒤척이는 일도 줄어들었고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 달 후에는 기억력에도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전날 있었던 일들이 더 선명하게 기억났고 친구들과의 약속이나 중요한 일정을 깜빡하는 일이 현저히 줄어들었어요. 또한 친구들과 함께 걸으면서 나누는 대화가 뇌에 자극을 주어 인지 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3개월이 지나자 최미자 씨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정기 건강검진에서 혈압과 혈당 수치가 안정되었고 체중도 적절히 조절되었어요. 무엇보다 밝아진 표정과 활기찬 모습에 가족들이 모두 놀라워했습니다. 현재 최미자 씨는 친구들과 함께하는 오후 산책이 하루 중 가장 즐거운 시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운동의 효과뿐만 아니라 사회적 유대감까지 얻을 수 있어 일석이조라고 하시네요. 또한 날씨가 좋지 않은 날에는 실내 쇼핑몰에서 걷기를 하거나 집에서 간단한 체조로 대신하는 지혜도 터득하셨습니다. 이처럼 시간과 방법만 바꿔도 걷기의 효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몸의 리듬에 맞추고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꾸준히 지속하는 것이에요. 올바른 걷기를 위한 실천 팁을 정리해드리면 먼저 운동 전에는 5분에서 10분 정도 가벼운 준비 운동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목과 어깨를 돌리고 발목을 움직여 관절을 부드럽게 만드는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걷는 중간중간에는 물을 마시는 것을 잊지 마시고 몸에 이상 신호가 느껴지면 즉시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도 최미자 씨처럼 지금까지 잘못된 시간에 잘못된 방법으로 걷기를 하고 계셨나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올바른 방법으로 걷기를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뇌 건강에 큰 기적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걷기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뇌 건강은 우리 생활 전반의 습관과 깊이 연결되어 있어요. 올바른 걷기가 뇌 건강의 기초라면 이제 그 위에 더 단단한 건강의 집을 지어야 할 때입니다. 과연 걷기 외에 어떤 습관들이 우리의 뇌를 더욱 건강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수면 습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깊은 잠은 뇌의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밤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고 최소 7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을 보지 않고 따뜻한 차 한 잔이나 가벼운 독서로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식생활입니다. 뇌에 좋은 음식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언제 얼마나 먹느냐가 더욱 중요해요. 하루 3끼를 규칙적으로 먹되 저녁은 잠들기 3시간 전에 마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과식보다는 적당히 먹고 충분한 수분 섭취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예요. 명상이나 깊은 호흡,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자연 속에서 보내는 시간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뇌파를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네 번째는 두뇌 활동입니다. 뇌도 근육처럼 사용하지 않으면 약해집니다. 독서, 퍼즐 맞추기, 새로운 기술 배우기, 악기 연주하기 등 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손을 사용하는 활동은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자극해 인지 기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사회적 관계입니다. 사람들과의 교류는 뇌에 지속적인 자극을 주고 외로움과 우울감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요. 가족, 친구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하고 지역 사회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종합적인 뇌 건강 습관을 실천하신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오세훈 씨는 66세에 은퇴한 자영업자로 몇 년 전부터 깜빡하는 일이 잦아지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어려워져 걱정이 많으셨습니다. 특히 젊은 시절부터 해오던 사업을 정리한 후 할 일이 없어지면서 하루하루가 무료하고 답답하게 느껴졌어요. 어느 날 동네 도서관에서 뇌 건강에 관한 책을 읽게 되었는데 그 책에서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 발달할 수 있다는 내용,